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옥중서신, 그렇게 되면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밖에 있는 성도들 향해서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기록한 겁니다. 빌립보서의 가장 큰 주제는 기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옥에 갇혀서도 기쁨이 솟아난다는 거예요. 최악의 상황에서도 기쁨이 솟아난다는 거예요. 여기 빌립보서 4장 가서 보니까 항상 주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기뻐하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 우리가 읽은 4장 10절 가서 보니까 내가 주를 크게 기뻐했다. 기뻐했다, 기뻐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런 말씀이 빌립보서의 작은 그 4장 안에 적어도 16번 이상이 나온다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저도 옛날엔 잘 이해를 못했어요. 이제 한 60이 되니까 이제 조금 좀 철이 들어서 여러 가지 것들 이렇게 보면서 아, 이런 상황이 돼서 기뻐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감이 조금 들어요. 아마 죽을 때쯤이나 돼야 아마 저도 완전히 좀 어느 정도 이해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배운 거 이거 여러분하고 같이 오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옥에 갇혀 있어요. 이게 기뻐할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움직일 수가 없는데 밖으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 기뻐할 상황이 전혀 아닌데도 바울의 마음속에 흘러넘치는 기쁨을 아무도 빼앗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기쁨을 주러 온 에바브로디라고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선물을 가져온 그 사람을 통해서 내 걱정하지 말고 너희가 기쁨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지금 이런 말씀을 지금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어떻게 바울이 이렇게 기뻐하는 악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는가, 그 이유를 한번 성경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목을 만족하고 사는 그리스도인의 비밀 이렇게 잡았습니다. 만족하고 사는 그리스도인의 비밀. 제가 참 요새 감사하게 느끼는 것은 그래도 이제 좀 영어를 할 줄 알고 영어책을 이제 마음대로 읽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설교를 준비하고 또 강해를 준비하고 이렇게 이제 할 때 많은 영어 자료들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설교 자료 이렇게 가서 보면 제가 늘 이야기했듯이 저는 위얼스비라고 하는 그런 그 목사님의 이런 그 강해, 이 주석을 이제 먼저 이제 좀 살펴봅니다. 이게 무슨 내용을 어떤 식으로 이렇게 이해를 했는가를 이제 살펴보기 위해서.
그 외에도 이제 여러 주석들이 있는데 어쨌든 성경 전체적인 문맥을 알려주는 가장 좋은 그런 주석은 위얼스비 목사님의 이제 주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가서 좀 읽었습니다. 예, 그렇게 읽었더니 그 목사님이 제 전공이 열전달인데 열전달이라는 건 이게 열이 어떻게 전달되냐 해서 온도를 재는 거예요. 제가 하는 일은 온도를 재서 뭘 하는 게 그게 지난 한 30년, 35년 동안 계속 해온 일입니다. 근데 이분이 예를 하나 들었는데 온도계하고 온도 조절계 예를 들더라고요. 온도계는 우리가 영어로 thermometer 이렇게 얘기하고 온도 조절계는 thermostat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온도계라는 게 뭐 이렇게 갖다 이렇게 대면 그러면 여기 온도가 얼마다 이걸 알려주는 게 그게 온도계입니다. 맞죠? 예, 그런데 에어컨이나 집에 가서 보시면 아파트에 다 온도 조절계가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그 온도 조절계를 내가 25도, 30도 이렇게 놓으면은 그럼 방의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건 내가 원하는 대로. 예, 그래서 이분이 얘기하는 게 이 세상에는 온도계처럼 사는 사람이 있고 온도 조절계로 사는 사람이 있다. 온도계처럼 사는 사람은 그냥 주어진 환경에 거기 맞춰서 말 그대로 온도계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뭐만 할 수 있어요? 주어진 환경에 따라 온도만 재주는 거예요. 근데 온도 조절계는 내가 원하면 30도로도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면 20도로 할 수 있고 내 상황을 내가 조절할 수 있는 이런 게 온도 조절계잖아요. 그래서 세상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 하나는 온도계처럼 상황에 굴복하고 그 상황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 온도가 올라가면 좋아하고 온도가 내려가면 그러면 슬퍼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고, 온도 조절계가 있어요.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상황에 상관없이 내가 온도를 올릴 수도 있고 온도를 낮출 수도 있는 이런 사람이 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온도 조절계와 같은 thermostat과 같은 그런 삶을 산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도 바울의 전 행적을 가서 보면 어디를 가나 어떤 상황에서나 리더가 되는 거예요. 바울은 그런 사람이에요. 상황에 상관없이 감옥에 갇혀서도 거기서 리더가 되는 겁니다. 바울을 로마로 데려가기 위해서 백부장과 함께 많은 군사들이 탔지만 그 배의 리더가 된 건 사도 바울이에요. 그래서 상황에 상관없이 리더가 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온도 조절계와 같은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항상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이렇게 간단하게 그 설명을 좀 해놨는데 상당히 좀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그런 설명이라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만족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1절 가서 보니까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 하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거기에 만족하는 것을 내가 배웠다. 그러니까 만족하는 거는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뻐하는 것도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생기는 게 아니고 만족하는 것을 배웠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족이 뭐고 배웠다고 하는 게 뭔가 먼저 정의를 좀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그 만족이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냐. 11절 가서 보니까 어떤 처지에 있든지 모든 걸 다 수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13절 가서 보니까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만족 아니겠어요? 예, 그 다음에 오늘 다룰 그런 그 말씀은 아니지만 18절 가서 보니까 오직 내게는 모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 되면 만족하는 거 아닙니까? 모든 상황에 내가 다 대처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고 나는 모든 게 다 있다 하면 그럼 그 이상의 만족이 어디가 있어요? 지금 바울이 자기의 만족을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어떤 처지에서도 나는 만족할 수 있고, 그렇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서 나는 만족할 수 있고 모든 것이 내게 있기 때문에 만족할 수 있다. 휴대폰이 없는데도, 자동차가 없는데도, 아파트가 없는데도 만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감옥에 가서도 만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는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영어로 우리가 contentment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저와 여러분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현대인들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 만족이 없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 시대하고 제 시대하고 우리 아이들 시대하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머릿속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부터 50년 전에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뭐 이렇게 다니고 할 때 그때 뭐 먹을 게 제대로 있었어요? 입을 게 제대로 있었어요? 그렇죠? 그때 비하면 지금은 천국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도 만족이 그때나 지금이나 없는 거예요, 사람이. 오히려 지금이 더 만족이 없는 것 같아요. 그때 너무 가난하고 너무 어려우니까 이거 극복해야 되겠다는 그 생각 하나를 가지고 뭐 불만이다 뭐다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처지가 안 됐어요. 어떻게 하든지 이거 극복하고 제대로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가운데 지금 여기로 넘어온 거거든요. 그때 비하면 10배, 20배, 100배 좋은 그런 환경에 사는데 헬조선이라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없잖아요. 여기 한국이 지옥이라 그러니 뭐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지금 그 정도로 사람들이 지금 불만 가운데 살고 있어요.
자, 불만이 어디서 오는가? 어디에서 처음에 시작이 됐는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가장 먼저 자기 상태에 만족하지 않은 그런 존재에 대해서 성경이 에스겔서 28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스겔서 28장 12절 가서 보면 사람과 우주공간을 만들기 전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와 같은 영적인 존재들이 있었어요. 그 영적인 존재들 중에 가장 으뜸 가는 존재, 루시퍼라고 하는 그런 존재가 있었는데, 이 두로의 왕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빌려서 그 존재가 얼마나 멋있는 존재였는가를 지금 에스겔이 표현하고 있어요. 두로의 왕에게 애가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지혜가 충만하며 아름다움이 완전하여 모든 것을 봉인하는 자다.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 놓은 창조물 가운데 최고 으뜸이 되는 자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었는데 모든 보석과 홍보석과 황옥과 다이아몬드와 녹주석과 줄마노와 벽옥과 사파이어와 에메랄드와 석류석과 금이 너를 덮었고 네가 창조되던 날에 네 안에서 내 작은 붓과 내 피리의 작품이 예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 받은 덮는 그룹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왕좌를 덮는 그러한 그룹이라고 하는 정말 하나님의 창조물 가운데 가장 으뜸 가는 그와 같은 존재로 창조가 됐다는 거예요. 15절, 내가 창조된 날부터 내가 내 길들에서 완전했는데 마침내 내 안에서 불법이 발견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룹으로 표현된 이 루시퍼라고 하는 그 존재가 드디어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불만을. 그 불만의 내용이 이사야서 14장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4장 12절 가서 보니까 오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네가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는가? 민족들을 약하게 만든 자야, 네가 어찌 끊어져 땅으로 떨어졌는가? 이 사람이 지금 불만을 터뜨린, 이 존재가 불만을 터뜨린 내용이